정비공장 사장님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이일부터 폭염 화재-폭발 예방설비 보조지원, 공장에 여름에 꼭 필요한 이동식 에어컨 칠십 퍼센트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에어렉스 제품으로 선택해주세요. 한번 구입하시면은 십 년에서 이십 년 사용하시는 제품입니다. 이왕 지원받으실 때 제가 권해드릴 제품은 이이칠공 모델과 삼이칠공 모델을 권해드립니다. 기타 나머지 저가 모델이나 낮은 모델은 권해드리지 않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국산이 지난해 수천 대 수입해가지고 판매를 못하고 하자 때문에 국내 떠돌고 있는 거 구입하지 마시고요. 한번 구입하시면은 십 년에서 이십 년 사용하실 수 있는 에어렉스 제품, 전세계 판매 생산량 이 위 업체입니다. 그 다음에 대한민국 점유율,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에어렉스 한번 구입하셔서 오래 사용해 주시고요. 그래서 안전공단으로부터 지원받으시고요. 다음에 도장부스에서 사용하시는 전열기, 이거 지원해주고 있죠? 다들 알고 계시죠? 저희가 지금 자, 불 화재 위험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넷. 이 초 만에 불이 붙어버리네요. 이런 제품 폭탄을 알고 계시죠? 자, 불 붙지 않습니다. 여기에 물을 뿌려보겠습니다. 네. 여기에 신나는 여기 못 뿌리겠죠? 신나. 신나 뿌려보겠습니다. 네, 불 붙지 않죠? 이 전열기를 이 전열기로 교체하면은 칠십 퍼센트 국가에서 지원하죠. 저희가 지금 팔 개월 동안 백오십 개 정비공장에 지원했습니다. 사장님들, 예산 한도입니다. 예산 한도까지 우선 선지원하시니까 이거, 이거 빨리 신청해 놓으시고 난 뒤에, 신청이 급합니다. 하시고 난 뒤에 나중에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서류 대단히 간단합니다. 신청서 하나 작성하시고, 견적서 하나 작성하시고, 카탈로그 하나 붙이시고, 사 대 보험 가입 증명서, 그 다음에 악용하지 않는다는 신용 개인정보 동의서만 작성하셔가지고 온라인 또는 저희 회사 직원을 통해서 접수하시면은 바로 안전공단에서 지원이 가능합니다. 지원하셔가지고 꼭 정비공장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